교과서 다 외우고 계세요. <laughs>
예.
새 교과서 이게 아니에요, 이게.
아, 아, 교과서에 그게 있어요?
예, 예.
이런 씨, 어우, 와, 열받네. 어, 갑자기 확 열받네. 아니, 잠깐만, 고등학교 교과서입니까?
고등학교, 이거 원래부터 배우는 거예요, <laughs> 이거 잘 보입니까?
아, 아, 갑자기 막 확 올라오네. 아,
지금 교과서 이거예요. 모든 교과서에 다 실렸어요.
와,
무슨 문제 있지? 박정희 독재 미, 응?
시마, 시마스입니까, 그게?
심했어요.
아,
그럼 여기 보세요, 이거. 어느 교과서야?
예.
위안부, 여기 있죠, 위안부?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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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아래 여기.
소녀상인데요, 예, 예,
위안부. 위안부 있죠?
네, 예,
여기 촛불.
네, 예. 참, 씨.
위안부.
예, 예,
이래요, 지금. 위안부가 뭔지도 모르고, 교과서 이 모양이에요.
예.
이게 교과서예요. 쓰레기지?
아,
이, 이게 썬데이 서울이지 뭐예요?
이게 고등학교 교과서죠.
예, 고등학교 교과서.
올해부터 우리 고등학교 삼 학년, 그러니까 십팔 세, 아니, 그 제가 말하는 십팔 세부터 연령이, 나- 총, 그 선거 연령이, 야,
네, 사용하는 거. 아니, 고등학교, 고등학생들. 네. 예, 선거권 있죠. 예. 근데 이거는 지금 고등학교 일, 이 학년인데, 선거권 상, 선거권과 상관이 없지만, 그게 아니에요.
일, 이 학년? 예, 예. 아니, 배우고 올라올 거 아닙니까, 어쨌든.
아, 배우고 올라가야 하지만, 이거를 가지고 교사들이 먼저 공부를 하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거 갖고 이야기를 하잖아.
그렇죠.
그럼 교사들이 또 주변에 이야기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예, 예,
아이들이 일, 이 학년 배우잖아. 집에 가서 이야기할 거 아니에요. 문재인 잘 나왔던데. 문재인 좋은 사람이고 훌륭한 사람이던데.
예, 예,
다 그거예요. 그럼 이번에 사 일오 총선뿐만 아니고 다음에 대통령 선거에 이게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선거 홍보물이에요.
예. 그러니까요.
이 실상을 몰라요, 우파들도.
음. 그, 그 나이 때는 애들이 내가 좀 이런 쪽으로는 비에, 백지 상태이기 때문에 교가, 교사들이 주입시켜주는 거에 굉장히 영향을 크게 받는 나이대거든요.
예, 예. 당연하죠. 그리고 이런 그림이 있으면요.
예,
이거는, 이런 그림이 있어요. 애들이, 와, 멋지다. 이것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예요.
예,
판문점, 판문점 있죠.
네,
거기 지금 찾아 있는데, 거기도 보면, 전에는, 어, 저, 경비들이 섰잖아요.
네.
아무도 없다고, 없이, 없는 사진 찍어놓고 평화가 왔다고 가르쳐요.
아,
그런 교과서예요, 이게 지금, 지금 교과서가.
아니, 박근혜 대통령 때, 그때 국정교과서는 그렇게 개 난리를 다 떨어놓고서는
지금은 뭐 문재인 홍보물인데, 뭐, 이거.
지금은 뭐, 그때 교과서랑 비교하면 어떻습니까?
예.
그때 박근혜 대통령 미화했습니까?
이거 완전히 서... 예?
박정희 대통령 미화됐습니까? 그때? 그때 그 교수.
아니, 과거에 저 박정희 대통령 때는 이제 정권 홍보, 아, 저 정권의 우호적인 걸 썼지만 이런 식은 아니었어요.
예. 네. 예. 예, 예. 음, 이건 완전 우상화네, 우상화.
우상하지 이거.
예.
이거는 어디 가서 저기 미련 여기 있네.
예.
이런 교과서 보세요.
예.
백두산에서 만나는 거 있어요.
어, 예. 저 이설주하고 다 보이네.
예?
저 김정숙이도 보이고.
예. 예. 촛불 민주주의를 밝히다.
예. 아니, 보통 교과서는 지나간 오래된 걸 좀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
현재 진행형이고 문재인은 현재 진행형이잖아요.
네.
내일 아침에 어떻게 될지도 몰라.
예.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됐듯이 그럼 교과서 다 갖다 버려야 돼 이거요.
예. 음, 문재인도 그러니까 깜빵 갈 수도 있는데. <laughs> 우리, 예.
그러니까 김종인 그랬잖아요. 유정의 미를 거두지 못할 것이라고.
예. 그럼 지금 교과서가 완전히 그러면 또 애들은.
다 바꿔야죠. 우리 대통령 여기 책 보니까 좋은데 왜 잘라냈냐고.
음,
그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고.
알겠습니다. 아, 자, 그리고 요거는 위안부 이력은
음.